전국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는 재래시장, 바로 속초관광수산시장인데요. 올 때마다 정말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곳이에요. 강원도 막걸리빵으로 유명한 찐빵땟거리. 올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어 궁금했는데 오늘은 그맛 저도 도전해보려고요. 대기 공간이 따로 있고 선풍기도 준비되어 있어 대기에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대략 50팀 정도 있었는데 30분 정도 대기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회전율은 괜찮은 편이었어요. 막전에 김이 모락모락한 솔찐빵을 보니 빨리 먹고 싶어 현기증이 날 지경이네요. 아무래도 뜨거울 때 먹는 게 가장 맛있는데 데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막걸리로 자연 발효를 해서 만든 빵이라 그런지 소화도 잘 되고 속이 부담스럽지도 않았어요. 닭강정의 붐을 일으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석닭강정. 오늘은 늘 먹던 만석닭강정을 뒤로하고 새로운 맛에 도전해보려고요. 매콤, 달콤, 보통맛 세 가지를 고를 수 있고 종류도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여기는 결이 살아있는 꽈배기로 유명한 코끼리 분식이에요. 달인이 만들었다고 하니 그 맛도 안 볼 수 없겠죠? 재래시장에 오면 칡차, 식혜 등 전통음료 먹는 재미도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 전통 음료까지 야무지게 챙겨 양손 가득 들고 숙소로 왔어요. 오늘 저녁을 책임질 선수들 입장. 먹기도 전에 벌써 배가 든든하네요. 이외에도 새우강정, 튀각, 오란다, 감자전도 유명 먹거리로 많이들 찾으신답니다. 원래 뼈닭을 선호하는 편인데 품절이라 닭봉, 윙, 다리로 구성된 콤보로 데려왔어요. 가슴살은 자칫 식으면 좀 퍽퍽한 식감이 있을 수 있는데 콤보 구성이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매콤한 맛으로 주문했는데 엄청 맵지는 않았어요. 닭봉, 윙, 다리 부위가 고루 잘 섞여 있네요. 튀김옷이 많이 두껍지 않고 적당해서 살코기와의 비율도 좋네요. 양념치킨과 닭강정의 중간 느낌인데 부드럽고 촉촉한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중앙 닭강정은 처음인데 너무 괜찮은데요?
가장 궁금했던 막걸리빵. 한 조각당 5,000원의 가격으로 좀 비싸다 싶었는데 엄청 두툼하고 묵직해요. 따뜻할 때 먹는 게 최고라 사자마자 한 개는 순삭했네요. 식어도 하루 정도는 맛이 유지되더라고요. 하루 이상 보관 시에는 냉동 보관하셨다 해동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막걸리 향도 은은하게 나고 많이 달지도 않은 편이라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 씹히는 콩이 기분 좋은 달달함을 줘서 막걸리빵을 좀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네요. 달인의 꽈배기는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 꽈배기 외에도 떡볶이랑 분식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다른 꽈배기에 비해 겉이 굉장히 바삭해요. 결이 살아있는 꽈배기라고 하니 결대로 한번 찢어봐야죠. 보이시나요? 꽈배기에 살아있는 결이? 속은 부드러운 게 겉바속촉의 정석이네요. 뜨거울 때 바로 먹었으면 좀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특별한 맛을 내는 꽈배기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찾는 만큼 갓 튀겨낸 꽈배기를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재래시장에 가면 항상 찾게 되는 호박식혜. 기분 좋은 달달함과 시원함으로 더운 여름에 먹기 딱 좋은 음료예요. 살짝 얼려 슬러시로 먹으니 뼛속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많이 달지 않고 생각보다 호박의 함량도 높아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앞으로 식혜는 슬러시로 먹는 걸로요. 6년근 더덕 진액도 너무 무겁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고 좋았어요. 왠지 벌써 호랑이 기운이 솟는 기분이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